오, 오늘까지만. 내일부터 약 먹을 거야. 오늘 하루만 이 해방감을 만끽.
유진아! 야, 야, 정신 들어? 유진아, 나 보이냐?
어, 보여.
아,
아, 너 촬영은?
촬영 다 끝났지.
그래.
뭐 이제 좀 파티긴 한데 상관없어. 야, 우리 빨리 집에 가자. 아우, 야, 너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아냐? 사람들이 젊은 남자가 쓰러져 있다고 하는데, 아, 난 그게 너일 줄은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. 미안하다. 내가 괜히 여기까지 오자고 해가지고.
어, 아니야. 괜찮아.
어머니가 아시면 많이 놀라시겠다.
이거 엄마한텐 비밀로 해줘.
유진아, 너 바다는 오랜만에 와보지? 저기 봐봐. 야, 그때 생각나지 않냐? 우리 고삼. 네 생일에 학교 째고 당일치기로 여행 갔던 거.
목포. 영화 보고 바로 왔잖아.
버킷리스트. 야, 그때 우리 팝콘도 한 봉지 먹었다. 그때 극장에서 나올 때 하늘이 저랬지. 석양은 하늘을 오렌지빛으로 뒤덮고 바다엔 붉은 파도가 화염처럼 일렁 일렁거려 갑판 위로 튀어오르는 물보라 불어치는 해풍마저 붉게 물들여. 그때 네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딱 한 가지만 써서 바꿔보자 했던 거 기억나냐?
리우데자네이루 파벨라에서 크리스마스를 맞는 것.
어, 뭐야? <laughs> 너 기억하고 있었어? 어이씨, 감동인데? 너는 요트 타고 일 년 동안 바다를 떠돌고 싶다고 썼잖아.
안 잊었네.
야, 그걸 어떻게 잊냐? 죽기 전에 하고 싶은 거라는데. 우리 꼭 이루자. 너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어. 온 세상이 다른 색으로 온통 물들어 가듯이 우리 앞에 다른 삶이 기다릴지 몰라. 그러니 시시각각 다가오는 시간 벅찬 가슴으로 살아내자고 말해주고 싶었어. 우리 함께 멋진 인생 뭐 별거 있겠냐. 타오르는 저 붉은 하늘을 너와 나 이렇게 함께 바라보며 어깨 놓아서 그렇게 걸어가면 되는 걸, 함께 걸어가는 거야. 함께.
아, 그니까
빨리 와!
유진아! 유진아!